우와, 오, 아, 이게 뭐야? 아, 어지러워.
싸돌이, 내가 구해줄게요. 어, 싸돌이, 일로 와요. 어, 싸돌이.
어, 살려주세요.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이곳은 서울시립과학관이에요. 서울시립과학관은 청소년을 위한 기초과학관으로 설립되었습니다. G, O, B 세 개의 전시실과 어린이 전시실이 있는데요. 각 전시실은 테마 색상과 그에 어울리는 주제가 있습니다. 우선 G 전시실입니다. G 전시실의 테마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다양한 생태 환경과 도시 구조 속 과학 원리에 대해 알아보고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며 상생하는 가치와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전시실입니다. 다음으로 O 전시실입니다. 테마 색상은 주황색이며 인간의 생명과 생활에 숨어있는 과학적 원리와 인간을 둘러싼 물질들의 특성과 변화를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 전시실입니다. 이곳의 테마색은 파란색입니다. 인체 내의 신경, 생활 공간을 잇는 교통과 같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요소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 전시실입니다. 테마 색상은 노란색이며 어린이의 일상 속 과학 원리를 찾아보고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아, 저도 모르게 갑자기 토네이도로 빨려 들어왔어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금 우리 싸돌이 친구가 들어와 있던 이 토네이도는요, 사실 어, 평야 같은 곳에 발생하는 아주 강력한 바람이에요. 어, 토네이도 전시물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 십일 미터의 높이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전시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싸돌이가 힘들었지만 제가 구출해줬지만 아주 즐거운 경험을 안에서 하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같이 한번 체험해 보러 갈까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출발!
출발! 저희 토네이도 타고 갈까요?
네, 토네이도 타볼까요?
저희 주무관님, 저 과학관 구경하기 전에 잠깐 화장실 좀 가고 싶어요.
네, 싸돌이. 어, 여기 아주 최신식 화장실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어, 화장실 이용하고 오시겠어요? 이쪽이에요.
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다녀와요.
아! 이게 뭐예요? 저를 죽이려고 할 작정이세요?
아, 아니에요. <laughs> 싸돌이가 방금 보고 왔던 이 거울은 하프 미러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이 하프 미러는 빛의 광량을 어, 반만 가리고 반만 투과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빛이 안쪽에 없었을 때는 프랑켄슈타인이 보이지 않다가 빛이 안쪽에서 켜지게 되면 프랑켄슈타인이 보이게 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안 가도 돼요.
어, 혹시 실례한 거 아니죠?
조용하세요!
<laughs>
우와, 저기 배 같은 게 있어요. 우와, 멋있다. 진짜 배잖아. 오, 너무 어지러워. 아,
어, 이곳은 배의 내부인데요. 어, 우리는 사실 다양한 기관을 통해서 감각을 느낍니다. 눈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피부로 촉각도 느끼잖아요. 이런 감각들이 우리 귀에 있는 전정기관이라고 하는 것과 차이가 날 때 우리는 멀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평평한 곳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기울어져 있는 거고, 이것도 어긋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을 한번 놓아 볼게요. 보시면 공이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어, 너무 어지러워요.
자, 싸돌이 자, 멀미약!
아, 이제 좀 낫다.
이 멀미약 같은 경우에는요, 스코플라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스코플라민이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멀미를 덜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 아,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네. 아, 나 그냥 좀비 될래요.
싸돌이가 열심히 좀비들을 다리 아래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 특정 주파수에 맞는 점프를 하게 되면 더 큰 진동인 공진 현상이 발생하게 되어 좀비를 다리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서울시립과학관에 와서 좀비를 떨어뜨리는 체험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힘들어 죽겠네.
어, 다가오고 있어요, 좀비가.
아이, 몰라. 물리든 말든.
괜찮겠어요? 이 그림을 보면 그냥 이 그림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과학자들은 엑스레이를 이용을 해서 이 그림 뒤에 숨어 있는 또 다른 그림을 발견을 하게 되었어요. 이처럼 엑스레이를 이용을 해서 그 그림 뒤에 있는 안료를 판별하는 것도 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웬 우주선이 있어요?
이 우주선은 국제우주정거장 내에 있는 모듈 중 하나인 큐폴라라고 하는 모듈이에요. 이 모듈은 원더랜드라고 하는 영화에 등장하기도 했어요. 박복, 어, 봤어요?
어, 저도 봤어요. 그대여, 나의 사랑하는 그대여. 아, 나도 수지한테 가고 싶다.
싸돌이가 박보검이에요?
맞습니다. 제가 싸보검입니다.
그대여 나의 사랑하는 그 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왜 그러세요?
싸돌이 확간.
어, 아, 왜 그러세요? 에, 어, 아니, 선생님이 좀비였잖아. 아, 어떡해. 아, 서울시립과학관 미스터리 실험실 안에 이 좀비 치료제가 있다던데 삼십 분 안에 치료제를 마시면 내가 좀비로 변하지 않을 수 있어. 그러면 얼른 찾아봐야겠다. 시작!
와, 이 안에 치료제가 있단 말이지? 아, 어떡해. 문이 잠겼어. 삼십 분 안에 치료제를 찾을 수 있을까?
A few moments later.
와, 성공! 여러분들도 서울시립과학관에서 미스터리 실험실 꼭 도전해보세요. 서울시립과학관이 과학교육 맛집이라고 했는데 어디 한번 맛 좀 볼까?